아까 우리가 저금통을 3칸으로 나눴잖아요. 어머님들이랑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그냥 통 하나 큰 거에다가 모으면 안 되나요? 왜 꼭 저금통을 나눠야 돼요? 이 저금통은요, 미국에서 경제교육에 사용되는 저금통이라고 합니다. 항목이 똑같아요. Save, Spend, Donate, Invest. 결국은 저축, 투자, 기부, 소비 이렇게 4가지 항목이거든요. 우리 아이의 저금통은요, 어른들의 통장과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저금통을 나눴잖아요. 이거는 어른들의 통장 쪼개기와 같습니다. 재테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통장 쪼개기 먼저 하고 시작을 하셨을 텐데요. 통장을 쪼갠다는 것, 즉 저금통을 쪼갠다는 것은 욕망을 조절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 큰 통에 모든 돈을 다 저금을 해놨다라고 하면 내가 갖고 싶은 게 생겼을 때 그거를 그냥 거기서 다 빼가지고 살 수 있겠죠. 근데 그거를 쪼개 놓으면 일단 한 통에 들어있는 저축액이 줄어들기 때문에 약간 나의 욕망을 뒤로 지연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가 통장 쪼개기를 하면서 내 예산을 그 안에서 관리하려고 엄마들이 노력하는 것처럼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 연습을 저금통으로 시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쪼개서 나의 예산이라는 개념이 잡혀 있고 이렇게 교육을 받고 자란 아이들은 목표를 이루어가는 과정을 하나하나 밟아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내가 저금통에다 저금을 했어요. 아까 나의 꿈을 위한 꿈 투자 저금통에다가 실험 도구를 사기 위한 저금을 시작을 했는데 요만큼 저축을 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내가 지금 이만큼밖에 없다 라고 했을 때, 아, 내가 이만큼을 더 저금했구나라는 어떤 계획이 생기겠죠. 그 목표를 하나하나 이뤄갈 수 있는 예측 가능한 힘, 그 힘을 저금통을 통해서 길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어머님들이 또 이런 고민을 하게 되세요. 애들이 자꾸 자기 지갑에다가만 돈을 넣으려고 하고 저금을 안 하려고 해요. 이럴 땐 어떻게 하나요? 사실은 맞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사 먹는 과자, 아이스크림 얼마나 비싸요. 다 내가 번 돈 내가 다 쓰고 싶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월급 받아서 다 쓰고 싶지 저축하기 싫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도입하고 있는 방식은 이렇습니다. 아이가 저축한 금액이랑 동일한 금액을 엄마가 똑같이 저축을 해주는 거예요. 이때는 아마 설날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축 금액이 조금 큰데 우리 아이들이 한 달 동안 모은 금액이 아주 많지 않다면 엄마가 1대1로 매칭을 해줘도 엄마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거든요.
만약에 1대1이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면 한 10% 정도, 우리 아이가 10,000원을 저금하면 엄마가 1,000원을 추가로 저축해 줘 보세요. 그러면 아이가 돈이 불어나는 거를 눈에서 그냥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순간 굉장히 저축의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 방식을 매칭 펀드라고 얘기하더라고요. 1대1로 매칭한다. 우리 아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엄마도 그에 상응하는 행동을 같이 해주는 거. 이렇게 저축 의욕을 up 시켜보시고 효과가 있다라고 하면 커뮤니티에 남겨주세요. 여기서 잠깐 엄마들을 위한 통장 쪼개기 팁 들어갑니다. 결국은 이게 우리 아이들이 저금통을 쪼개는 거랑 같은 의미거든요. 저의 경우에는 이렇게 5개로 통장을 나눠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월급 통장, 월급이 들어와서 쌓이는 통장이고요. 그 다음에 생활비 통장, 내 용돈, 내가 개인적으로 쓸 용돈 통장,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각종 육아, 교육비가 나갈 육아비 통장, 그리고 비상시를 대비해서 모아놓는 예비비 통장, 이렇게 5개가 있습니다. 각각의 항목을 살펴보면요. 월급 통장의 경우에는 월급이 들어오고 여기서 어떤 고정 지출에 해당되는 금액이 빠져나가는 통장이에요. 공과금, 통신비, 이자, 각종 가족들 용돈 이런 것들이 자동이체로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생활비 통장은요. 우리가 보통 생활비라고 부르는 것들 있죠. 먹는 거, 그 다음에 생필품 사는 거, 교통비 이런 것들이 빠져나가는 통장이고요. 내 용돈 통장은 내가 자기 개발을 위해서 책을 산다던가 강의를 듣는다던가 혹은 친구를 만나서 교제비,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과 교제하기 위한 비용, 그리고 모임에 내는 갯돈 이런 회비 같은 것들이 빠져나갑니다. 육아비 통장에서는요, 학교 스쿨뱅킹 혹은 학원비 혹은 친구들 만나가지고 키즈 카페를 갔다 이럴 때 쓰는 비용들, 장난감을 샀다 이럴 때 쓰는 비용들이 육아비 통장에 할당이 되어 있고요. 예비비의 경우에는 비정기적으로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 추석, 설날 이런 명절에 나가는 비용들, 혹은 경조사비 이런 것들, 혹은 갑자기 자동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고쳐야 된다던가 이럴 때 쓰는 비상금 등이 여기 예비비에 들어갑니다. 나눠보면 월급 통장에서는 고정지출격인 어떤 항목들이 빠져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우리가 사용하는 거에 따라서 얼마든지 줄일 수 있는 변동지출에 해당되는 금액이에요.
우리는 보통 25일 날 많은 회사들이 월급을 주잖아요. 그래서 저의 경우에도 25일이 그 달의 시작입니다. 25일이 되면 월급이 충전되죠. 월급이 월급 통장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하루가 지나서 26일에 각종 자동이체 어떤 이런 것들이죠. 보험, 저축, 공과금, 통신요금, 대출이자, 가족용돈, 기부금 이런 고정 금액들이 여기서 쭉 빠져나가요. 그리고 내가 세워놓은 예산에 맞게 생활비, 내 용돈, 육아교육비, 그리고 예비비가 충전이 됩니다. 각각의 통장으로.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동이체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 통장들로. 그러면 월급 통장 잔액은 그 다음 월급이 충전될 때까지 빵원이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은 다 남은 것들은 다 저축으로 넣어놨기 때문에. 그리고 다음 월급이 들어오기 전까지 우리는 생활비, 내 용돈, 육아비, 예비비 여기서만 쭉 비용을 지출하는 겁니다. 1일이 되면 제 경우에는 제 용돈에서 모임 갯돈 회비가 빠져나가고 있고요. 5일이 되면 아이들 학원비가 빠져나가게 설정을 해놨어요. 그러고 또 다음 25일이 되면 월급이 충전이 되겠죠. 이 시점에 25일에 생활비, 내 용돈, 육아비, 예비비 통장에 남은 돈들은 모두 다 저축을 합니다. 모든 통장을 잔액 0원으로 만드는 과정이에요. 우리가 쓰다 보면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생활비나 용돈 이런 것들은 다 체크카드를 연동을 해놨거든요. 체크카드는 딱 그 통장에 들어있는 금액 안에서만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빵원이 될 때까지 쓰기가 되게 어려워요. 한 10원이라도 꼭 남게 되거든요. 그렇게 남은 돈들은 모두 다 또 저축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통장의 잔액이 0원으로 남기게 되면 25일에 월급이 충전되고 또 한 바퀴가 이렇게 도는 겁니다. 저의 통장 쪼개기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 처음에 저축하고 그 다음에 생활비 지출이 일어난다는 거. 우리 아이들도 처음에 저축으로 항목을 아예 빼고 그 다음에 소비라는 거를 지갑에 넣었잖아요. 엄마들의 가계부 쓰는 것, 엄마들의 생활비 관리하는 거랑 우리 아이들이 용돈 관리하는 거랑 똑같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